청아야, 너 그 뉴스 봤어? 아, 봤어. 괴도키드 말이지? <laughs> 맞아. 괴도키드 정말 멋있지 않냐?
내가 훨씬 더 멋있지.
어,
안녕, 좋은 아침이야.
희도야, 아, 좋은 아침. 어? 아, 희도야.
오늘은 무슨 색일까요?
어?
빙글빙글빙글빙글.
아,
흰색이구나. <laughs> 아이, 그래, 흰색이 좋지. 깨끗하고.
고희도, 너 죽을래?
자, 아침부터 살벌하게 죽을 애가 뭐냐? 나 참 이거 무서워서 학교 다니겠냐?
뭐야? 너 때문에 그런 거잖아! 아침부터 이상한 장난이나 치고 한두 번이 아니잖아!
저기 수업 아까 시작했는데. 고희도! 이 수식을 풀어보도록!
누워서 떡 먹기죠? EXY! 거기에 2승!
맞아, 정답.
알면서도 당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니야?
그 입 안 다물어!
자, 그러면 이 수식의 답은? 임청아, 대답해!
루트 2분의 3S!
정답.
잠깐! 여기까지. 자, 스톱해봐.
스톱.
응? 응?
고희도, 너 정말 이럴 거야!
쟤 좀 봐라. 바보같이 맨날 속아요. 하긴 내 마술이 좀 완벽해야지. 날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지.
네가 아무리 잘났어도 괴도키드는 절대로 못 이길걸?
괴도 키드라고?
마술 쓰는 그 도둑놈 말이야. 뉴스도 안 봤어?
괴도 키드인지 카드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녀석은 나한테 걸리면
이제 포기하시지.
아니야! 난 희도가 아니란 말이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안경 끼고 있으면 못 알아볼 줄 알아? 그걸 변장이라고 하더니 넌 괴도키드의 발톱에 때만도 못하다고.
거참 미안하네.
어?
발톱에 때만도 못해서.
아니 왜?
방금 전에 희도가...
뭐야, 김태식이잖아.
재밌겠는데? 그럼 그 괴도 키드란 녀석이랑 한판 붙어볼까?
고희도 너! 적당히 하지 못해! 또!
선생님, 제가 오늘 아주 중요한 일이 있어서요. 지금 조퇴해도 괜찮을까요?
그렇게 하렴?
괴도 키드라고 했지? 두고 봐. 그런 애송이 녀석은 내가 잡을 거라고!
고희도 너 네가 무슨 수로 괴도키드를 잡는다 그래? 우리 아빠도 못 잡는 사람인데 괜히 덤볐다가 다치지나 마라.